자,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세주입니다. 헤어진 남자친구의 속마음을 알고 싶어서 온 여성입니다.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남자친구가 갑자기 이별을 통보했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내 일이 요즘에 너무 힘들고 더는 못 만날 것 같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이 여성분이 도저히 이 남자가 일 때문에 힘들 일이 없는데 납득이 안 가서 타로를 보러 오셨어요. 아, 사용한 스프레드는 매직 세븐 스프레드고요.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보통 칠 번에서 결과 카드로 끝나고요. 그리고 요 팔 번 카드는 조언으로 사용합니다. 가끔씩 결과 카드를 이어서 조언 카드에서 결과가 같이 나오기도 해요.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팡이 기사 카드가 뒤집어져 나왔네요. 연애운에서 지팡이 기사는 그 바람둥이로 굉장히 유명한 카드입니다. 일단 바람둥이고요. 그리고 이 번 전차 카드도 뒤집어져 나왔습니다. 전차 카드가 뒤집어져 나오면은 엉뚱한 데로 간다, 잘못 가고 있다를 나타내는 거고요. 삼 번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애운에서 세계 카드는 둘 사이의 인연이 끝났음을 알려주는 카드고요. 그리고 사 번 펜타클 킹 카드가 뒤집어져 나왔는데요. 이 펜타클 킹 카드가 이런 지팡이 기사라든지 이런 펜타클 킹, 펜타클 퀸 이런 카드를 인물 카드라고 하는데, 이 인물 카드 같은 경우는 뒤집어져 나왔을 때 크게 이유는 두 가지예요. 보통 이제 상대방이 꼴 보기 싫었을 때, 보기 싫었을 때 뒤집어져 나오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본인 자신이 자괴감에 빠졌을 때, 슬픔에 빠졌을 때 뒤집어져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펜타클 킹이 뒤집어졌어요. 우울하다, 외롭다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펜타클 퀸입니다. 이 여성이에요. 나이가 어린데 펜타클 퀸으로 남자가 보고 있어요. 그럼 나이 못지않게 성숙하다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펜타클 퀸이에요. 돈의 여왕이죠. 능력이 좋거나 외모가 뛰어나거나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이 여성 같은 경우는 둘 다였어요. 그리고 육 번 소드 파이브 카드입니다. 자, 소드 파이브 카드는 비열한 방법으로 남의 것을 뺏거나 아니면 내 거를 빼앗겼을 때 나오는 카드고요. 그리고 결과 카드, 소드 텐 카드입니다. 자, 칼 맞아서 쓰러졌죠? 이 남성분이 지금 칼 맞아서 쓰러진 거예요. 나 고통스럽다, 아프다 등을 나타내고 있는 건데요. 소드 텐은 그 다른 사람으로부터 안 좋은 소문 등 안 좋은 소문을 들었을 때 많이 나오는 카드예요. 이를테면은 야, 네 여자친구 그렇다더라, 뭐 이런 식의 어떤 안 좋은 소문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나타냈을 때 상대방한테 배신감을 느꼈을 때 나오는 카드고요. 그리고 조언 카드, 펜타클 구 카드입니다. 기다린다, 기다리면 올 것이다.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이어서 볼게요. 바람둥이한테 가버렸기 때문에 우리 사이는 끝났습니다. 나는 지금 외롭고 우울하고요. 내 여자친구를 빼앗겼다는 슬픔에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래도 나는 기다립니다. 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그 여성분한테 이렇게 말해주니까 도저히 납득을 안 하시는 거예요. 나 만나는 남자가 없는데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 잘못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타로 보고 간 다음 십사 일 후에 연락이 왔어요. 그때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게 맞다. 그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는데 너가 다른 남자, 정확히는 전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내가 헤어지자고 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여자분이 굉장히 놀랐어요. 본인은 전혀 그런 적도 없는데, 어, 남자친구가 그렇게 말을 해갖고 본인도 놀라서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헤어지는 데에 있어갖고 상대방이 왜 그러는지 이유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 그런 사연들을 조금 더 올려볼 거고요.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이 여덟 장의 타로 카드를 설명하는데 제가 늘 부족함이 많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길게 남기면은 좋은데 이 동영상으로 찍은 거라서 길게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남겨드릴게요. 자, 고맙습니다.